제가 제일 최고령자가 됐고요. 전에 한번 경험해 봤으니까 그 잘못된 부분은 좀 바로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주장을 한다고 해서 실수도 할 수 있고 이런 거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을 보완하려고 지금 그런 부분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저희 팀 선수들이 일단은 부상이 하나도 안 나왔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저희 팀이 또 우승하는 게 저의 또 각오고 바람이고 합니다. 예.
솔직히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고요. 가서 제가 뭐 특별히 뭐 그렇게 시합을 많이 뛰고 한 건 아니지만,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외국 가서 생활하다 보니까 좀 몸 상태는 좀 많이 다운돼 있는 것 같아요. 뭐 워낙 대성 형이 옆에 와서 이제 좀 자신감이나 그런 것도 많이 심어주고 얘기를 많이 해줘서 그런 부분에서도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요.
대구 날씨요? 적응을 못해요. 제가 원래 더위가 많아가지고 부상 없이 이제 전 경기를 다 뛰는 게 뭐 제 그 목표고요. 팀원들을 이제 잘 이제 밑에 애들까지 이제 끌어올려서 우승하는 게 제 각오입니다.
아니요. 뭐 적응 중이긴 한데 빨리 적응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뭐 바위 형이나 뭐 상렬이 형이나 그리고 뭐 밑에 애들도 더 빨리 친해지려고 해줘서 금방 적응한 것 같아요. 일단 팀이 최대한 높은 곳 올라갈 수 있게 제가 최대한 좀 열심히 해서 좀 뒷받침하고 싶고요. 그리고 일단 안 다치고 최대한 많은 경기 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적응 중이에요. 너무 덥다는 게 아니고 뜨겁더라고요. 대구가 습하고 뜨겁고 적응 못하고 있어요 지금. 현우도 있고 이번에 제주도 전지훈련 갔을 때 효근이 형이 같은 방이었거든요. 효근이 형이랑 방에서 좋은 얘기도 많이 나누고 팀적인 얘기도 좀 많이 나눠가지고 효근이 형이랑 현우, 저는 이제 팀이 우승하도록 큰 일조를 좀 하고 싶고 형들 다 부상 없이 이번 시즌 꼭 우승하고 싶습니다.
대구 한국가스공사에 합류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고요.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생각을 하니까 기대가 너무 크네요. 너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기대 많이 하고 감독님이 원하시는 부분들 100%에 맞게끔 수행할 수 있는 선수 되려고 집중하고 또 고민하고 연구 많이 할 생각이고요. 잘 봐주세요. 네, 뭐 좋고요. 아직 뭐 이 부상 부위 제외하고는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국가대표에서 너무 좋은 에너지, 너무 기운을 많이 받고 와가지고요. 이 자리를 빌어서 국가대표 선수들한테도 고맙다 말 꼭 하고 싶네요. 고맙다 얘들아. 저희 가스공사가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우승 말고는 저희가 쫓아야 할 목표는 없다고 생각하고요. 우승을 해야 되는데 눈에 앞에 걸리는 사람들이 많네요. 뭐 최준용, 허웅 이런 친구들이 좀 걸리네 눈에. 형이 할게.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가스공사 팬분들 감사합니다.